안녕하세요, 디록스입니다. 디록스를 이겨라 그 두 번째 시간, 상대는 바로 오함마님입니다. 파라 위주로 하신 플레이어이시고요. 플레이 시간이 빠른 대전과 경쟁전을 다 합쳐서 약 칠십 시간을 보유하신 수준급 플레이어이죠. 룰은 저번과 같이 heal pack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서 게임을 했고, 제가 되짚어보면서 파라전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굉장히 심상치가 않았어요. 왔다 갔다 하면서 절묘하게 피해내는 모습이 일단 이 모습에서 제일 놀랐었고, 그 다음에 직격타와 스플래시 데미지 명중률이 굉장히 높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처음에 쫄게 되었죠. 여기서 제가 두 번 연속으로 직격타를 맞출 줄 알았는데 실패해서 좀 당황한 것도 있고, 또 고도 유지를 실패를 해서 따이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는 <laughs> 솔직히 놀랬는데 다행히 연달아 맞춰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여기서도 제가 고도가 먼저 낮아졌었는데 연달아서 두 번 맞출 수 있게 되면서 이길 수 있게 되었죠. 여기서는 제가 고도를 굉장히 높게 잡았기 때문에 오함마님이 제 위치를 파악할 수 없으셨어요. 그래서 쉽게 킬을 딴 모습이고요. 여기서는 이제 저는 시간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버텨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오함마님의 패턴, 즉 무빙 패턴을 잘 몰랐었어요. 그냥 보이는 대로 쏘고 느낌 가는 대로 쐈었는데 두 번째 라운드에서부터 오함마님의 패턴이 보이기 시작했었어요. 먼저 첫 번째는 고도가 높으시면 한쪽으로만 이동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고도가 낮아지면 좌우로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는데 한번 보시죠. 이렇게 한쪽으로 이동하시다가 땅에 가까워지니까 이제 좌우로 움직이시기 시작하셨거든요. 네, 이때 느꼈죠. 아, 이렇게 상대하면 되겠구나 해서 일부러 예측샷을 노렸죠. 그랬더니 오함마님이 대체로 맞아주시면서 어, 쉽게 처음에 승기를 잡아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한쪽으로만 이동하시잖아요. 그래서 이게 딱 눈에 보이더라고요. 또 고도가 다시 높아지니까 처음에 제 위치를 잘 못 찾으신 게 또 나왔었죠. 그래서 계속 한쪽으로만 이동하시면서 예측샷을 너무 쉽게 할 수 있도록 각을 내주셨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달라지셨어요. 고도를 낮추는 그런 패턴을 보이셨는데 보시면 푹푹 하면서 고도를 내리십니다. 근데 사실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파라 무빙의 정석이 아닐까 싶어요. 저도 이 무빙을 자주 쓰거든요. 이게 회피율을 굉장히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좋은 무빙에 속하지만 제가 이제 충격탄 회피를 실수를 하면서 죽었지만 점령전이기 때문에 제가 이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파라전은 패턴 파악이 매우 중요한데요. 이번에는 잘 적중이 돼서 제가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시리즈는 계속 이어갈 생각입니다. 도전자분들이 너무 많이 나와주셔서 파라 고수들을 전부 발굴해 낼 때까지 디록스를 이겨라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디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